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알이다입니다. 레알이다이의 무겐 캐릭터 리뷰. 자, 이번에 리뷰할 캐릭터는요, 바로 마인크래프트의 엔더 드래곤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캐릭터는 말이죠, 딱히 설명하지 않아도 좋을 것 같아요. 마인크래프트의 최종 보스라는 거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니까. 자, 그러면은 어, 엔더 드래곤의 기본기 및 특수기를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더 드래곤의 기본기 및 특수기를 살펴보도록 합시다. 어, 굉장히 편한 캐릭터예요. A, B, C, X, Y, Z 이 여섯 개의 버튼만으로도 그냥 공격을 할 수가 있어요. 딱히 다른 command가 없습니다. A, B, C로 돌진 공격이고요. X, Y, Z로 이렇게 공중에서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공격, 어, 돌진을 하게 됩니다. 그 외에는 뭐 별거 없습니다, 여러분. 진짜 없어요. 이게 끝이에요. 자, 그러면은 엔더 드래곤의 에이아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더 드래곤의 에이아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 패턴이 워낙 단순한지라 이거 참 오래 걸릴 것 같기도 하고. 자, 시작하자마자 돌겨, 돌진해주고요. 공격이 돌진 공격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는 꽤 오래 걸릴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거. 근데 왜 시간 타임, 타이머가 왜 안 줄어드니? 이상하네. 자, 계속해서 때리고 있는 엔더 드래곤. 자, 케이오. 이겼다, 이겼어. 자, 두 번째 라운드 시작합니다. 파이트! 자, 공중에서 다시 한번 리커버리 해주고요. 자, 카운터 날려보려고 했지만 실패하는 진구, 노진구. 자, 이거는 뭐 끝났다고 봐야겠네요. 계속해서 돌진해는, 계속해서 돌진해야 되는 엔더 드래곤. 끝났습니다. 자, 다음 상대로 넘어가도록 하죠. 다음 상대는 피카츄입니다. 피카츄를 상대로 과연 어떻게 할지 보도록 하시죠. 자, 피카츄 일단 선타 마, 맞고요. 자, 피카츄, 아, 자, 콤보 들어갔습니다. 자, 엔더 드래곤. 자, 돌진해줘야죠. 그렇죠. 저렇게 돌진을 해줘야 됩니다. 쟤는 공격이 저거밖에 없으니까 저렇게라도 해야 돼. 자, 피카츄 열심히 때려보지만, 아, 별로 안 달았네요. 엔더 드래곤한테 특수한 코드가 있나보다. 케이오 상태일 때 느려지는 거랑 또 뭐야, 타이머가 줄어들지 않는 거. 빠르다, 빨라. 자, 두 번째 라운드 시작합니다. 파이트! 피카츄도 아무래도 이길 수 있을 것 같네요. 어디까지 갈까 얘는? 자, 피카츄, 아, 공중에서 떠올라서 공격하려고 하다가 오히려 돌진에 맞아버렸어요. 빨려 들어갔어, 빨려 들어갔어. 자, 십만 볼트. 자, 중간에만 맞고 별로 안 들어갔습니다, 체력. 자, 번개 펀치, 번개.
다시 한 번 더. 아, 엔더 드래곤. 자, 계속해서 돌진해서 어 빨리 끝내자. 빨리 끝내자, 어서. 어여, 끝내자. 그래야 끝내지. 자, 케이오. 다음 상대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다음 상대는 도날드입니다. 도날드를 상대로 과연 어떻게 할지 보도록 하시죠. 자, 일단 시작하자마자 돌진 공격으로 일단 선제 타격을 먹여주는 어, 엔더 드래곤. 근데 도날드 같은 경우에도 꽤 쉽게 해치울 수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오, 일단 기본적으로 슈퍼 아머라서 애들이 때리기 힘들어하네. 자, 도날드 순삭. 두 번째 라운드 바로 들어갑시다. 레디 파이트. 자, 시작하자마자 일단은 사과폭탄을 먼저 맞았어요, 엔더 드래곤. 하지만 그다지 별 타격은 없었습니다. 별 타격은 없었고요. 계속해서 공격 개시해 나가는 엔더 드래곤. 자, 엔더 드래곤, 엔더 드래곤. 자, 돌진해서 그대로 돌진해서 그래 끝내버려, 끝장내버려. 그렇지. 케이오. 자, 바로 다음 상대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다음 상대는 쿵푸맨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쿵푸맨을 상대로 과연 어떻게 할지 보도록 하시죠. 쿵푸맨. 자, 쿵푸맨 일단은 어, 잘 때려주고 있어요. 잘 때리긴 해요. 근데 체력이 별로 안 다는 게 문제지만. 자, 계속해서 엔더 드래곤 공격해주고요. 자, 쿵푸 어퍼컷 맞았지만 별로 안 들어간 것 같네요. 체력 데미지가. 계속해서 때려주는 엔더 드래곤. 어서 어서 끝내자고. 자, 계속해서 때려주는 엔더 드래곤. 자, 쿵푸맨 힘을 못 씁니다. 아예. 기본적으로 슈퍼 아머가 달려있다 보니까 이게 경직을 받는 건지 안 받는 건지 모르겠네. 이거는 그냥 직접 제작자분한테 물어봐야 돼, 이거는. 자, 일 라운드 케이오. 자, 이 라운드 바로 들어가도록 합시다. 시작합니다. 자, 송판 일단 맞아주고요. 자, 쿵푸 어퍼컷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제 체력이 별로 안 들었다는 거. 계속해서 때려줍시다. 다시 한 번 더. 그렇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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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돌격이 돌진해. 그렇지. 돌진해. 야, 공중에 잡히, 와, 공중 잡히니까 그냥 와우. 자, 마무리하자, 엔더 드래곤. 아니, 왜 마무리 안 하세요? 빨리 하세요. 빨리 다음 상대 넘어가, 다음 상대로 넘어가자. 그렇지. 자, 다음 상대. 자, 다음 상대는 서벌입니다. 서벌을 상대로 과연 어떻게 할지 보도록 하시죠. 서벌. 자, 가방 소환해서 일단은 어그로를 끌어주고요. 종이 비행기로 공중부항 콤보 어, 당해버리는 서벌. 다시 한번 더 가방을 소환해보지만 의미가 없었습니다. 자, 두 번째 라운드 시작하죠. 다시 한번 더 가방 소환해서 어그로를 끌어보지만 소용이 없습니다.
자, 서벌 다시 한 번 더 공중에서 능욕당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가방 소환해서 종이 비행기. 하지만 다시 역시나 의미는 없어요. 자, 다시 한 번 더 초필살기. 하지만 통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버스 소환해가지고, 근데 왜 버스를 소환을 안, 안 하는 거지 왜? 자, 다시 한 번 더 공중에서 데미지를 받는 서벌. 마무리하자. 마무리하자. 케이오. 자, 다음 상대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다음 상대는 쿠마가 미소기입니다. 미소기를 상대로 과연 어떻게 할지 보도록 하시죠. 자, 일단 미소기, 일단 돌진 공격에 워메 오메 오메 오메. <laughs> 야, 와, 몇 번 못 때렸는데 바로 케이오 당해버리네요, 미소기. 야, <laughs> 야, 미소기 몇 번 때려보지도 못하고 그냥 바로 당해버린다, 야. 자, 공중에 떠올라서, 자, 계속해서 능욕당하는 미소기. 자, 초필살기 제대로 들어갔지만, 자, 체력이 별로 달지 않았어요. 다시 한 번 더. 허허, 허허허허. 자, 어? 이것은 과연, 어, 저걸 저렇게. 저게, 저게 뭐지? 올픽션이야? 자, 어쨌든 저걸로 원, 야, 케이오 시켜버리네. 야, 쟤한테, 야, 나 저거 처음 봐. 에이아이 측정에서. 자, 과연 미소기 다시 한 번 더 그걸 발동시킬 수 있을지. 올픽션이야, 뭐야? 올픽션이야, 북메이커야? 모르겠다. 자, 다시 한 번 더. 자폭. 응, 케이오. <laughs> 자, 올픽션을 발동을 못한 것 같네요. 자, 다음 상대. 자, 다음 상대는 제기오입니다. 제기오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일 라운드는 걸러줘야 됩니다. 일 라운드. 일 라운드는 일단은 지는 게 뻔하기 때문에 빨리 감기로 일단은 보도록 합시다. 자, 케이오. 자, 이 라운드로 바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준비, 시작. 자, 이때 이 라운드가 됐으니까 이제 좀, 어, 제기오가 많이 몰아쳐주네요. 제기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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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부셔라. 자, 방어해주고 공격 카운터를 안 하나요, 근데? 자, 계속해서 잘 때려주고 있는 제기오. 자, 공격 카운터는 왜 안 하는 거니, 근데? 자, 이번에는 조금 제기오가 선방하네요. 자, 반피 깎았습니다. 반피. 체력을 반 정도 깎아냈어요. 아, 근데 제기오가 카운터 공격을 안 하네. 왜지? 자, 제기오. 아, 설마, 설마. 설마, 아, 설마 또 지는 건가요? 아, 져버렸네요. 야, 그래도 많이 선방은 했다, 야. 자, 다음 상대. 자, 다음 상대는 가츠입니다. 가츠를 상대로 과연 어떻게 할지 보도록 하시죠. 가츠 같은 경우에는 이건 또 기대가 되네요. 가츠가 어, 어떻게, 어, 엔더 드래곤한테 더 대항을 할지. 일단 공격, 공중에 있으니까 자꾸 공중기로, 어, 대항을 하려고 하는데, 야, 근데 저것도 충분히 데미지가 들어간다. 자, 계속해서 잘 때려주고 있는 가츠. 체력 수준 지금 비슷비슷합니다. 의외로 막상막하예요.
자, 가츠. 자, 경직이 안 들어가니만큼, 아, 그만큼 더 엔더 드래곤이 유리한 것 같아요. 자, 저기서 이제 가츠가 해골기사 아니면은 조드를 소환했네. 자, 조드 소환해가지고, 그렇죠. 서포트 공격으로 잘만 공격해주면은, 어, 엔더 드래곤을 공격할 수 있을지 몰라요. 자, 지금 체력 수준 비슷비슷합니다. 자, 과연 여기서 가츠가 이길 수 있을 것인지. 자, 가츠 다시 한번 더 구르기, 다시 한번 더 때려주고, 아, 설마. 야, 다시 한번 더 남부 공격. 야, 아. 자, 아쉽게 패배. 야, 그래도 잘했다, 가츠. 이대로 간다면은 노진구한테는 질지도 모르겠네요, 잘하면은. 자, 그렇죠, 그렇죠. 저렇게 공격을 해줘야죠. 공중. 자, 캐논포 들어가고, 어, 이번엔 가츠가 조금 이길 수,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다. 자, 다시 한번 더 공중. 아, 하지만 안 되고요. 자, 엔더 드래곤. 아, 공중기로 마무리하는 가츠. 야. 자, 엔더 드래곤을 격파해줍니다. 일 라운드. 자, 세 번째 라운드 들어갑시다. 자, 이번에도 나무 공격. 검으로 마구마구 베어주는 가츠. 야, 드래곤 슬레이어 이름값 한다, 야. 가츠가 들고 있는 칼이 이름이 드래곤 슬레이어예요. 야, 이름값 진짜 제대로 한다, 야. 엔더, 엔더 드래곤 격파하자. 격파 가자. 자, 계속해서 잘 때려주고 있는 가츠. 오, 야, 잠깐만, 잠깐만. 가츠 다시 한 번 더 대공기. 하지만 엔더 드래곤의 돌진에 의해서 캔슬 당하고요. 자, 이, 어어어. 자, 가츠 이번에 좀 위기입니다. 자, 그렇죠. 조드 소환해가지고 추가 타격 계속해서 먹여줍시다. 자, 하지만, 아, 조드를 소환할 의미가 없었네요. 금방 케이오 당해버리고 마는 가츠. 자, 대충 뭐 여기까지라고 보면 되겠네요. 자, 굉장히 강력한 캐릭터네요, 엔더 드래곤. 어, 경직이 없어서 그런가, 야, 야, 다른 애들을 그냥 손쉽게 그냥 격파해버리네. 자, 이번 캐릭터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